육바라밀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랑이에요, 한마디로. 한마디로 하면 육바라밀 다 해서 내가 받고 싶은 거 남한테 해주자. 내가 상대방이라면 이걸 원하겠다는 거 해주고 내가 상대방이라면 싫겠다는 거 안 하는 거. 이게 다예요, 육바라밀은. 해주는 게 사랑이고 안 해주는 게 정의고. 이렇게 굳이 나눈 거지 한 덩어리로 말하면 그냥 사, 정의도 사랑이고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안 해주려고 했는데 사랑하니까 안 해주는 거지. 사랑하니까 남한테 차마 죄 못 짓겠는 거. 사랑하니까 잘 됐으면 하고 뭔가 도와주는 거. 그게 다예요, 사랑. 육바라밀은 사랑이란 피자를 여섯 조각 내본 거예요. 보세요. 딱 한마디로, 그러니까 성인들도 한마디로 하잖아요. 내가 당해진 거 하지 마라. 그럼 이 말이 정의를 대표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이, 이것도 사랑이에요. 사랑하니까 남한테 피해 안 주겠다는 거고, 피해 안 주려다 보니까 이 조심스럽게 그 예절을 갖춰서 내가 행동하는 거고, 그러려다 보니까 내가 깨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러려다 보니까 지혜로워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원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판단을 정확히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 그거를 쪼개서 분석해 본 것뿐이에요. 혹시 한 요소가 빠졌을까 봐. 지금 너 사랑 혹시 지혜로워? 뭐냐면 사랑해서 이걸 주는데, 보세요. 예전에 그 어떤 아, 아버지 절규하잖아요. 자식 사랑해서 가습기 살균제를 사다가 줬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엄마랑 애가 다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인데 정보가 부족할 때는 우리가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사랑을 하더라도 정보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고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려면 지혜로워야 되고, 그러니까 지혜와 사랑이 항상 같이 가야 되고, 지혜와 자비가. 근데 사랑하다 보면은 상대방한테 막 베풀기만 해서는 안 돼요. 그럼 상대방이 또 버릇 나빠질 수 있어요. 그럼 절절하게 절제도 해야 돼요. 끊을 때 끊어줘야 돼요. 그럼 그게 정의 개념이 들어가야 돼요. 아닐 때는 아니라고 해줘야 돼요. 그러면 좀 단호함도 갖춘 사랑이어야 돼요. 정의라는 거는 단호한 사랑이에요. 사랑이에요. 어차피 다. 사랑. 단호한 사랑은 모든 걸 포괄하는 거고, 품어주는 사랑이라면 그 안에는 단호한 부분, 지혜로운 부분, 그리고 상대방, 아, 예절이라는 거는 나를 낮추고 상대방하고 맞춰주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다 잘나신 분들인데 와서 여기랑 서로 상대방한테 나를 낮추잖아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요. 인간은 공동체를 하려, 이루려면 나를 낮추고 전체에 날 맞춰야 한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죠. 그게 예절 바라밀이에요. 다른 게 아니고 나를 맞춰야 되는 거. 그러니까 내가 남을 사랑한다면 그 사람하고 맞춰줘야 되잖아요. 그게, 그게 그냥 예절이지 별게 아니에요. 그게 인내고. 그게 인내예요. 내가 수용해줘야 되는 거, 상대방 입장을. 사랑 안에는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인내나 수용, 예절의 부분, 단호함의 부분, 그리고 지혜의 부분, 깨어있음의 부분. 내가 정신을 차리고 육라면을 계속 끌어내야 되니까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되고, 사랑의 마음을 유지하려면 중간에 사랑이 변질 안 되게 하려면 깨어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게 성실이에요. 한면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래서 그게 육바라밀이에요. 사랑이고, 그러려면 내가 깨어 있어야 되고, 깨어 있다는 걸 체크하려면 육남매를 자꾸 보시라. 육남매는 육바라밀의 기본이자 깨어 있음을 또 여섯 조각 내본 거예요. 근데 그 안에 또 육바라밀이 있으니까 일단 육남매랑 함께 하시다 보면서 자꾸 뭔가 남을 그런 막 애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남을 존중해 주는 게 사랑이에요. 우리가 보통 사랑 그러면 뜨거운 막 이런 하나됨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그런 온화한 하나됨이랄까요? 따뜻한 하나됨. 상대방을 존중해 주는 게 사랑이에요. 너무 뜨거운 사랑도요, 존중을 안 해주면 깨지게 돼 있어요. 그런 행복과 쾌락을 줘도 보편적 인간관계가 깨지면 오래 못 간다는 거예요. 그 관계는. 인의예지가 없으면. 그래서 인의예지는 오륜, 모든 인간관계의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승과 제자도 인간의 만남, 인의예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인의예지가 보편적인 게요. 직장 상사와 부하의 만남에도 인의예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만 달라질 뿐이지 다 그 안에는 서로의 배려와 존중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남녀의 만남에도 뜨거운 사랑에 인의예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있는 팀이 오래가는 거죠. 그 커플이. 나쁜 남자 만나면 나쁘다는 건 자극적이라는 거잖아요. 자극적인 쾌락을 받고 싶은데 인의예지가 없으면 오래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 사실 나쁜 남자를 만나고 싶다는 건 나쁜 보살을 만나고 싶은 거다. 보살인데 되게 자극적인. 보살인데 뻔하지 않은. <laughs> 어, 보살인데 뭐 나를 밀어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러니까 그건 막 더 지혜로운 보살을 찾는 거잖아요. 그걸 나쁘다라고 표현하니까 잘못해서 나쁜 새끼를 만난단 말이에요. <laughs> 그럼 인의예지가 없는 사람을 만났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심각한 일이 일어나는 거죠. 데이트 폭력, 막 더 심각한 사태. 그러니까 우리가 인의예지는 기본적으로 갖춰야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인의예지는 있는데 나한테 이렇게 재밌는 사람. 이게 항상 탐진치랑 양심, 인의예지랑을 항상 같이 봐야 돼요. 내가 이것 때문에 이 요소를 만약 놔버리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또 반대로 내가 닥친 상황이 어떤 인간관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인의예지를 투입해보고 상황을 보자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죠. 어디 가서. 그러니까 중용의 뭔 말이냐면 인의예지만 잘하면 야만족이 있는데 가서도 통한다. 근데 이게 반려동물하고도 인의예지 있는 사람 주인 만나야 편할걸요? 반려동물이? 인의예지 없는 주인 만나고서 유기하죠. 안락사시키죠. 키우기 귀찮은 거. 책임감이 없으면.
근데 그게 뜨거운 사랑만 보고 만난 게 남녀 사이랑 똑같습니다. 갔는데 개랑 눈이 마주쳤는데 막 개가 너무 귀여워요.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요. 저도 겪어봤는데요. 길고양이가 너무 새끼 고양이인데 귀여워요. 근데 우리 집 올래 했더니 와요. 딱 근데 며칠 만에 큰 거예요. <laughs> 그 새끼에 그게 사라진 거 벌써. 며칠 만에 사라지더라고요. 막 사라지려는 차에 제가 만났나 봐요. <laughs> 그걸 낚인 거죠. <laughs> 전 제 입장에서는. 근데 그 벌써 그 봤던 쾌락이 사라진 거예요. 그랬을 때 얘를 책임지려면요. 그 인의예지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 이제 못 가는 거예요. 책임감 없으면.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일을 겪고 있을 거예요. 억울할걸요. 자기도 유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내가 데려왔던 개가 아니야. 막. 그러니까 내가 반했던 개가 아니야. 근데 난 지금 책임져야 되는데 그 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쾌락이 지나간 뒤에 남는 건 인간성이란 말이에요. 그럼 인간성 나쁜 사람 만났다가는 큰. 그래서 인간성만 보고 만났더니 그냥 좋은 사람인 거예요. 어떤 쾌락이 없어요. 이 또 모순에 있는 거죠. 인간은 항상. 어렵죠. 그러니까 양심만 골라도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그럼 사실 그럼 좋게 알고 지내면 되죠. 굳이, 굳이, 굳이 집에 들일 일은 아니었는데 그냥 좋은 인간관계로 평생 좋은 도반으로 갔으면 될 건데 집에 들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떡하지? 막 내가 집을 나갈까? 막 이런 사람도 있겠죠. 왜냐면 이미 박혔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자극을 더 이상 못 받는 거죠. 다 가능하죠. 왜냐하면 무상한 현상계에서 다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잖아요. 보살은 이런 거 다 감안해야 된다니까요. 이런 경우의 수들을. 지금 중생이 다 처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확, 확 사람을 끌어오르게 했다가 탁 이렇게 내동댕이 쳐버린 것 같은 때도 있을 때 그 보편적으로 잡아주는 건 인간관계. 그래서 최소한 인간성 좋은 사람들끼리는 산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욕심 좀 비우고 살면 되잖아요. 근데 욕심만 충만한 상태였다면 깨져버리면 끝나는 거죠. 책임도 없는 거고 거기에 더 이상 인간적인 것도 딱 나는 조금 더 인간적인 정을 주고 싶지 않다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살이 좋은 게 그런 거죠. 영원한 친구. 도반이 좋은 게요. 쾌락을 안 줘도 영원히 함께 갈 수 있는 좋은 인간관계의 모델이 되지 않을까요? 도반이. 특히 인의예지를 닦는 길에서 만난 도반이라면 그냥 뭐 이렇게 다른 쾌락적인 수행을 하다 만나면 또 다르겠죠, 입장이. 근데 이거는 인의예지의 길을 나는 난 영원히 인의예지를 따르는 서원을 세웠어 하는 사람들끼리 만난 거예요. 그럼 제일 든든한 인간관계 아닙니까? 다음 생에 또 연락해 막 이러고 죽을 수 있는 관계. 또 보자고. 이번 생 너가 있어서 나 너무 행복했고 좋았다. 다음 생 또 같이 걷자. 이럴 사이가 최고의 사이죠. 부부는 남녀나 뭐 연애하는 경우는 좀 더 특별한 경우인데 여기는 더 막 벼락치고 막 이게 좋은 거 있으면 또 과격한 게 같이 가는 거죠, 여기는. 그러니까 이런 인연이 피곤할 때는 결국 어떤 도반을 찾게 돼 있죠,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할 수 있는 인간관계의 어떤 경우의 수를 가지고 생각해 보시면 그래도 보편적으로 필요한 건 인의예지다. 인의예지는 기본으로 봐야 된다. 인의예지 안 보고 우리가 함부로 사람을 만났을 때는 험한 일 당할 수 있다. 내가 험한 일을 할 수도 있다. 나도 별 생각 없이 임했다가는 인의예지는 풀가동 되고 있어야 된다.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인의예지 있는 사람들끼리는 산다. 아니, 도반으로 살면 되죠. 그러니까 우리 집에 사는 도반. <laughs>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 우리 집에 같이 있는. 그러면 그게 낫죠. 그러면 같이 가는 거죠. 근데 쾌락만으로 만났으면 이제 못 있죠. 음, 나갔으면 좋겠죠. <laughs> 안 봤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걔도 버려버리잖아요. 안 보는 게 낫겠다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보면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심리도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기견 만약에 개를 고를 때도 지금 이쁜 이게 다가 아닙니다. 막 이제 이 개가 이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그런데도 하실 수 있겠습니까? 뭐 이런. 뭐 사실 우리도 결혼할 때 감안해야 되지 않나요? 저도 딱 그 우리 어머니 마지막 간병할 때 험하게 가셨거든요. 제가 대소변 받아들일 정도로. 근데 제가 딱 결혼할 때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여성이 결혼할까 말까 할 때 내가 대소변 받을 수 있나? 그게 오케이 되는 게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 사람 마지막에 힘들 때도 내가 간병할 수 있나? 정도의 마음이 드는 사람인지. 그건 아니다. 그러면 좀 저는 좀 약하다고 봤어요. 자명도가. 사실은 걔 고를 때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걔가 이제 아프고 힘들 때 내가 간병할 수 있나? 이 개를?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사실은 지금 이게 육바라밀 쓰는 거예요. 별게 아니라. 육바라밀은 이렇게 항상 같이 가야 돼요. 나 이 사람의 책임감인 거죠. 어떤 책임감이 육바라밀입니다. 육바라밀 없으면 책임 안 져요. 근데 책임진다는 게 뭐죠? 육바라밀이에요. 그러니까 사랑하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막 불타오르는 사랑이 아니라 끝까지 함께 가는 사랑이에요. 난 너를 책임지겠다는 사랑. 그래서 보살은 중생을 책임지잖아요. 그래서 보살이 말하는 사랑이라는 게 무한한 사랑입니다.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사랑. 당신이 깨달을 때까지 나는 함께 할 거다. 깨달아서 또 부처가 될 때까지 나는 함께 할 거다는 사랑. 그게 어떻게 보면 책임감이 사랑인 거죠. 사랑하니까 책임을 지겠다는 거죠.
중생을 살아간다는 건 중생을 책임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랑이 우리가 말하는 육바라밀의 사랑입니다. 남녀 간에 불타오르는 사랑하고는 다르다. 그 공통의 요소는 있지만 그건 더 탐진치의 사랑이다. 그래서 평온한 사랑하다가도 아, 불타는 사랑 한번 그리울 때는 이게 불닭 그리운 거랑 같은 거예요. 이게 아, 이건 너무 밋밋하다. 집밥만 먹었다. 막 화려한 외식하고 싶다 이런 느낌이 그런 거죠. 일종의. 우리 근데 그게 꼭 남녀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날 옛날 타오르게 했던 모든 것들, 뭐 음악에 대한 사랑 다 같지 않아요? 그때 진짜 막 내가 미치게 몰입됐었는데 그 강렬한 몰입을 그리워하는 거죠. 그 몰입에서 왔던 희열. 근데 그거를 우리 같은 경우는 육바라밀의 수련을 통해서 많은 부분 중화시키면서 갈 수 있다는 거죠. 왜 육바라밀 닦으면 행복해진다고 하느냐? 이 부분 때문에. 인간의 삶의 필수 요소죠. 육바라밀, 인의예지, 음, 이런 양심, 참나와 함께하는 삶은 필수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집밥이 돼야 돼요. 이게 기반이 된 뒤에 외식이 있는 거지. 이게 안 돼 있는데 탐진치 추구는 외식이라고 생각하고 인심은 외식이고요. 도심은 집밥 먹는 겁니다. 집밥은 영원히 먹어도 안 질려요. 가는 겁니다. 이게 튼튼해야 돼요. 토대가. 그래야 탐진치의 그런 자극을 추구하더라도 균형을 잘 찾는다. 균형을 안 잃어버릴 정도 된다. 근데 만약에 양심의 토대가 약한데 탐진치 추구만 강했을 경우는 만약에 어떤 여성을 만나서 그 쾌락이 너무 컸던 경우는 인성의 토대가 안 돼 있으면요, 살인으로 갑니다. 결국. 만약에 헤어지자고 할 때 그러면 이쪽은 못 견디는 거예요. 견딜 토대가 없는 거예요. 외식만 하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집에 밥이 없는데 <laughs> 이제 나더러 굶으란 소리냐 하면서 그 상상을 못 하는 거예요. 이제 너, 너가 내 법계에서 우주에서 빠져버리면 나는 이제 살 희망을 잃어버린다면 이제 극단적인 거예요. 난 이미 죽었다. 너도 같이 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인성을 보고 움직여야 되는 게 인성 없는 사람한테 우리가 너무 깊은 관계 맺었을 때는 험한 꼴을 당하기 쉽다는 거죠, 사실. 저 사람은 탐진치 기반으로 움직이는데 육바라밀 기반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지금 오판하고 이렇게 저쪽도 육바라밀로 하겠지 하고 다가갔다가는 험한 일 당할 수 있는 거죠. 인성 보는 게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내, 나부터 육바라밀 자꾸 해봐야 육바라밀 하는 사람이 더 잘 보여요. 그리고 또 하는 사람끼리 또 알아봐요. 그러니까 해보시면 더 수준 높은 육바라밀 하는 인간들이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타고나기를 그렇든가 뭐 후천적으로 공부를 해서 그렇든가. 근데 모든 성인들이 위선자 욕하는 이유가요. 교란종이 있어요.
위선자들이 교란시킨 애들이에요. 잘못된 신호를 보내요. 그러니까 탐진치 덩어리인데 육바라밀 신호를 계속 보내는 애들이 있어요. 저 육바라밀 합니다 하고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지금 제일 성인들한테 욕먹는 거예요. 이것들은 진짜 잡아서 쳐, 쳐내야 돼 하게. 왜냐면 막 나는 무식합니다 하고 막 보내면 오히려 우리가 건강하게 대처할 수 있는 거예요. 판단을 정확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사회는 건강할 수 있어요. 악인은 악인이란 티를 내주면 걔네들 피해 다니면 되니까. 근데 막 도와줄 것처럼 다가왔는데 뒤통수를 치는 애들. 그래서 성인들이 다 위선자를 미워해요. 바리새파, 대표적인 위선자들. 그러니까 겉이 선하니까 사람들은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근데 사실은 탐진치 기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